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2018 지방선거를 말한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당선자에게 묻는다 시간으로 마련하는데요. 함께해 주실 두 의원님, 예, 스튜디오에 자리하셨습니다. 먼저 포항 대이효곡 기초의원, 이번에 지난번에는 비례대표셨고 이번에 이제 지역구 선거에서 당선이 되신 더불어민주당 박희정 포항시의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효곡 대이동 출신 박희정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역시 재선에 성공하셨는데요. 이 포항 오천읍 선거구에서 당선되신 자유한국당 이나겸 포항시 의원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엄마 시의원 이나겸입니다. 오천읍에서 초심 잃지 않고 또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이번에 우리 포항시의원 선거 변화 중에 하나가 여성 의원들이 대거 당선이 됐다고 했는데 정말 그래서 그런지 오늘 동네 발견에 두 분의 여성 의원이 나오셨습니다.
네.
아직 그 6.13 지방선거의 분위기가 남아있나 봐요. 우리 더불어민주당 의원님께서는 다소 좀 밝은 옷을, 자유한국당 의원님께서는 초상집 옷을 그대로 입고
<laughs> 어두운 옷을.
아,
나와서 민심이 이렇구나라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 농담이었고요. 일단 두 분 당선 소감부터 들어보고 싶네요.
네, 제가 참 많이 모자란 사람이고 지난번에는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로 초선 의원 활동을 하고 지역구에 처음 출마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 가장 솔직한 마음이 당선만 되면 좋겠다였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압도적으로 지지하고 성원해 주셔서 이렇게 그걸 기반으로 당선이 됐거든요. 이제 정말 일을 시킬 사람을 뽑아주신 것 같습니다. 정말 열심히 해서 주민들 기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아직 뭐 이 선거 때에 이 뭐 열기, 연설하던 때의 목소리들이 아직 남아있는 것
네. <laughs> 예, 의지. 네.
근데 원래 말씀을 잘하세요.
같아요.
예, 저희가 또 라디오 인터뷰도 자주 이제 했는데, 예, 말씀 잘하시죠.
맞아.
예, 이나겸 의원님. 예.
네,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 다시 한번 당선을 시켜주셔서 또 열심히 나겸이 열심히 뛰어라 하고 이렇게 이 자리에 오게 해주셔서 우선 감사드리고요. 근데 재선에 임하니까 많이 긴장이 되더라고요. 초선 의정 활동을 바탕으로 이제 당선이냐 아니냐 이렇게 당락에 결정이 된다 생각하니까 더욱 긴장이 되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당선을 시켜주시니 감사하고 또 그 마음 변치 않도록 신뢰 잃지 않도록 더욱 의정 활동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예.
네.
네, 예.
네, 특히 이번 6.13 지방선거를 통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이 포항시의회 역대 가장 많은 10명의 의원들을 배출을 했어요.
<laughs>
이후에 양당 체제가 좀 꾸려졌는데 두 의원님들은 이 포항 민심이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한 분씩 좀 말씀을 해주시죠.
네, 박희정 의원님. 예.
이번에는 정말 포항시와 포항시 의회를 한번 바꿔봐라, 변화시켜봐라, 뭐 이런 민심이 정말 강하게 표출된 선거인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더불어민주당 시의원 당선자가 이제 10명이 배출이 되었는데요.
네.
의회 안에서 이렇게 의정 활동을 통해서 선의 경쟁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같이 한번 포항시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봐라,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 또 민의가 워낙 다양해지지 않았습니까, 요즘? 그래서 그 다양한 민의도 대변을 해봐라. 예, 이런 민심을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또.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이제 이렇게 다양한 이렇게 당이 정당이 나오게 되니까 주민들이 더 이렇게 정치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하물며 초등생들조차도 시의원이 뭐예요? 라고 질문하기도 하고 자기 나름의 그 생각을 말하기도 하고 그러던데, 아, 이런 꿈나무들은 미래서부터 잘 키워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도 했고,
음.
네.
또 이번 정말 선거 임해서 저 중앙에 있는 정당의 활동이 생활정치를 한다는 우리 시의원에게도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는구나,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정당에 대한 그동안의 무조건적인 사랑, 신뢰를 다시 한번 회복해야 된다. 그래서 더 열심히 신뢰감을 주면서 해야 한다. 그리고 우리 박희정 의원님하고 이번에 더
<laughs>
손을 또 잡으시네요.
잘해야 되겠다.
네.
예,
<laughs> 뭔가 남북
<laughs> 네,
예.
정상회담에서의
그러게요.
그런 생각을
그 생각이
불법한?
하면서
네.
연상이 되는데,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즐겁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네.
자, 뭐 7대 의회 같은 경우는 이제 포항시의회 그 32분의 이제 포항시 의원들이 계신데 그 중에서 이제 민주당 의원이 두 분밖에 안 계셨어요. 근데 이번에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완전히 그 23년 만에, 예, 24년 만에 바뀌었는데 자유한국당 의원이 이제 19분, 그리고 민주당이 10분, 그리고 무소속이 이제 3분인데 이렇게 이제 8대 의회가 양당 체제와 함께 꾸려졌는데 이번 기회에 좀 그 시의회를 바라보는 시민들의 기대가 많이 큰 반면에 시작부터 조금 삐걱거리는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났습니다. 예, 어떻게 느끼셨는지 박희정 의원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예.
일단은 대화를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가 뭐 아무리 양당이 있다 하더라도 사실 공동의 목표가 있거든요.
네.
포항시 발전. 그것이 저희들 공동의 목표이기 때문에 대화를 시작을 하면 풀리지 않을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대화 좀 시작해 주시죠.
네.
네.
저희가 짝사랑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의원님께서 한번 나서 주시죠.
네, 네, 그러지요.
예, 이나겸 의원 어떻게 보셨는지.
<laughs> 예, 맞아요. 이게 정당의 그 의원님들, 정당을 이해하고 그 의원님을 이해를 한다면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우리가 사랑하는 거는 포항 시민이잖아요.
네.
포항시를 사랑하고 포항 시민을 사랑하니까 그 한 방향으로 간다면 문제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예.
네.
앞으로 좀 대화하는 모습을 자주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네, 두 손 모아서. <laughs>
아니, 두 분이 이렇게 밖에서 봤을 때는 대화를 많이 하시는 것도 같더라고요.
네.
아까 대기할 때도 그렇고요.
그래요. 예, 예.
네.
예, 의회만 들어가면 왜 자꾸 남이 되는지는 저희가
<laughs>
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나겸 의원님께 좀 제가 여쭤볼게요.
네.
복지환경위원장을 맡고 계시잖아요. 특히 우리 지역의 교육, 또 복지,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해서 또 의정활동을 잘 해주리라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네.
지금 우리 포항시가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네.
예, 지금 두 가지를 질문해 주셨는데, 먼저 복지환경위원회를 보면 우리 노인, 어린이, 청소년, 그리고 약자들을 위한 이 복지 업무가 거의 전반이고요.
그다음 우리 시민들의 그 삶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는 그 건강, 질병 예방, 또 맑은 물 이런 관련된 우리 환경 업무입니다.
음.
그래서 특히 또 이번 2017년 11월 15일 지진으로 또 많은 분들이 아직도 불편해하고 있는데 이런 업무까지 해서 저희 복지위원회에서 우리 시의회가 사자성어가 이제 여민동정입니다,
음.
음.
원래. 그래서 우리 주민들의 뜻과 함께 한다는 그런 뜻이니까 그 시민들의 목소리에 함께 공감하고 시민의 뜻을 받들어서
음. 네.
음.
이제 복지환경위원장 역할을 잘 해야겠다.
음.
또 이런 마음이 있고, 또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제가 두 가지 정도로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가지는 이 지진 피해를 어떻게 극복해 갈 것인가. 또 두 번째는 형산강, 이 물에 대해서 삶에 있어서 이 물은 가장 소중하니까 이 두 가지인데, 지진에 대해서는 아직도 101가구가 그 체육관에 남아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분들이 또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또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저희가 끝까지 도와야 할 것이고, 또 형산강에 대해서는 근본적으로 이제 해결책을 잘 찾아야 되겠죠.
네. 음.
그 추진 과정을 많은 시민들이 못 믿을 수 있으니까 모든 그 추진 과정을 공개하고 또 시민들이 불안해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노력을 많이 기울여서 이 두 가지 문제부터 빨리 해결을 해야 되겠다.
음.
그렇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이 형산강 중금속 오염 문제는 박희정 의원님도 지난 의회에서도 가장 많은 또 활동을 보여주셨잖아요.
음.
이번에도 역시나 좀 시급히 해결해야 할 사안으로 형산강 중금속 오염 문제를 꼽으실 것 같은데 어떻게 제 추측이 좀 맞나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 중금속 문제가 터진 이후에 그 가장 소수죠. 그 형산강에서 내수면 어업을 하시던 분들이 어로행위가 중단이 되면서 지금 2년 가까이 그 생계가 굉장히 어려워진 상황이거든요.
어려워졌죠.
그래서 제가 이제 대책 마련을 계속 요구를 했었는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진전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 폐업 보상 단계까지 갈 수 있도록 좀 더 저희가 적극적인 노력을 해야 할 것 같고요. 이번 의정 활동은 8대 의회 의정 활동은 이런 게 포항 안의 문제뿐만 아니라 외부의 일도 좀 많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7월 4일 날 의회 개원하던 날이었는데요. 저희가 북방경제협력위원장을 하고 계신 송영길 의원님 모시고 특강을 했었습니다.
음.
이 특강을 왜 준비를 했었냐 하면 포항이 북방정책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앞으로 미래 먹거리가 달려있는 문제인데 송영길 의원님께서 역할을 좀 많이 해주셔야 하거든요.
음.
저희가 초대를 하고 포항시가 적극 그 특강을 지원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계속 만들어서 송영길 의원님께서 나진핫산 프로젝트 재개를 위해서 열심히 역할을 해주시겠다라는 약속을 하고 가셨어요.
네. 네.
8대 의회 저의 의정 활동은 그런 협치를 위한 것에도 포커스가 맞춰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그 최근에 이제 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서 경주와 포항에 최근 있었던 2년간의 그 지진에 대해서 분석한 책자를 내놨는데 포항 지역 경제에 그 대단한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이제 지진인데 포항시 의회에서는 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뭐 먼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네. 그러니까 먼저 지난 17년 11월 15일 그 지진으로 큰 피해를 겪고 계시는 이제 넓게는 우리 포항 시민 전체, 또 작게는 흥해 읍민들 아직도 많은 불편을 겪고 계셔서 먼저 죄송합니다. 근데 앞에서도 이제 잠깐 말씀하셨지만 그 지질연구원 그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아직도 이제 정확히
네. 지열발전소. 예, 예.
지열발전소 때문에 그렇다는 발표도 있었지만 정부에서는 아직도 구체적으로 어떻게 무엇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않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물론 예, 예, 조사 중이죠. 예. 네.
그래서 우리 포항시가 이제 포항시에 좀 유리한 방향으로 지원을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저희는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고, 또 이 흥해가 도시재생지역으로, 특별재생지역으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하게 됩니다.
음. 음. 네. 네, 네.
정부에서도 뭐 없는 그런 뉴딜 사업을 지금 하게 되고 처음이니까 그러니까 명확한 기준을 잘 마련을 해서 잘 진행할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옆에서 잘 모니터를 해야 할 것이고, 또 저희 시에서는 이 지진 피해로 인해서 심리적으로도 힘드신 분들도 많으니까 흥해 보건소 내에 재난심리지원센터를 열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아직도 마음도 불편하고 몸도 불편하시다면 많이 이용해 주시고, 또 직접 가시기 불편하시면 전화로도 상담이 가능하니까 많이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아직 남아있는 많은 분들, 그리고 불편을 겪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조속히 또 행복을 찾고 또 해결이 되기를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음. 네, 예, 잘 들었습니다.
예.
박희정 의원님, 예.
최근에 주택이 완파당하신 분들이 이제서야 협의회를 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이 소식을 듣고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 저희가 완파되신 분들께는 이주 비용이 이제 2년 들여 이제 투입이 된 상태인데 벌써 1년 가까운 세월 가고 있거든요.
아, 참 고생이 많으시죠. 예.
그렇네요.
이분들 대책이 정말 시급합니다. 포항시에서 빨리 협상을 시작을 해서 2년에서 좀 기간을 늘릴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포항시에서 계획하고 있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민간 투자입니다. 민간 투자 방식으로 도시를 재개발하는 사업을 하게 되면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규제도 풀어야 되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정부 주도로 진행할 수 있도록 전환시키는 방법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예, 예.
다 너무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네요.
네.
예, 예.
이번 지방선거 기간에 또 이 모 언론사에서 각 지역의 의회 운영비를 또 조사를 했거든요.
네.
사실 저희도 동네 발견에서 좀 앞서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좀 짚어드렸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전국적으로 또 관심을 많이 받았는데 울진군 의회는 40만 원대 배출을 마쳤고요.
오.
또 경주는 운영비를 조차 공개를 하지도 않았습니다.
음. 음.
그렇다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포항시의 의회 운영비에서도 관심을 갖게 되는데 또 어떻게 될지
음.
아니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음.
보니까 말이죠. 두 분이 운영비 얘기에 웃음이 터지셨어요. 그 얘기는 두 분이 지금 걸려들었다는 얘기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네.
두 분이 또 특히 재선이십니다. 예, 초선 때 썼던 돈들이에요, 요 돈들이. 지금 확인을 좀 해보니까 말이죠. 뜨끔하시죠?
좀 뜨끔합니다.
예,
네.
<laughs>
청문회 자리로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자, 지난 7대 의회에서 우리 포항시 의회 의장단이 업무 추진비 카드를 가장 많이 긁은 곳이 일식집이에요.
집이었어요. 예.
야, 헝그리 정신이 있다 보니까 많이 먹었었나 봐요. 예, 두 분들. 아니, 재선하셨으니까 이 의회 운영 사실 좀 하실 말씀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포항시 의회가 청렴도 최하위 몇 년째 하고 있다 보니까요.
음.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업무 추진비 이러니까 아마 지금 굉장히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 특활비 뭐 이런 것도 주민 여러분들께서는 생각이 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울진 의원 배지 40만 원 줬다고 하는데 저희 이 배지 제작 단가 5천 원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예. 그거는 뭐 하여튼 통과네요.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의회에서 항상 논란이 되는 게 이제 업무 추진비 그리고 해외 연수 나갈 때 그리고 그거 외에도 이제 의정 운영 공통경비라는 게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항상 좀 문제를 제기해 주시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는데 저희 포항시 의회 같은 경우에는 감사도 워낙 많이 받고 해서 많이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만 더 자세하게, 더 투명하게 주민들이 의심을 가지지 않도록 일단 공개를 착실하게 하는 것부터 저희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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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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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의장단만 공개하고 있는데 상임위원장도 이제 업무 추진비를 좀 <laughs> 공개해야 되지 않을까.
대상이 되는 겁니까?
예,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예, 상임위원장단까지 좀 공개를 해야 할 것 같고요.
예. 예, 생각이죠. 예. 음.
그리고 포항시 의회뿐만 아니라 포항시도 업무 추진비 공개 내역을 보면 굉장히 형식적입니다.
음.
어느 식당에서 밥을 먹었는지조차 기록이 잘 안 되거든요.
음. 아, 그렇죠. 예.
포항시도 투명하게 공개를 좀 세부적으로 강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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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만 들어서는 내가 먹은 건 아니다 라는 이야기가 할 것 같은데 맞아 말씀을 들어볼게요. 예.
예, 맞습니다. 저도 의장단이 아니어서. <laughs> 예, 근데 뭐 어느 식당에서 먹느냐가 중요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아마 과다하게 지출을 했다든가 그런 것이 이제 있었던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좀 더 투명하게 정말 쓸 수 있도록 하고 업무 추진비는 그게 맞도록 써야 되는 게 맞죠.
네.
그러니까 이번에 뭐 이렇게 상임위원장도 뭐 의장단들이 움직일 때는 함께 늘 했었으니까 저희도 원래는 더 이렇게 투명하게 할 수 있도록 하고 일식집을 가자 하면 이제 좀 다른 식단으로 좀 바꿔보도록, 고깃집이나 한식집은 문제가 안 되는데 일식집만 문제가 되는지
곳을 가자. 네.
음.
<laughs> 요건 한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건 아니.
그런 건 어떨 것 같아요?
<laughs>
두 분이 발의를 뭐 우리 시의원 밥은 도시락법 뭐 이런 거 해가지고 4,000원 이상의 도시락 못 먹는 걸로 그 정도 선에서 정리하는 거 어떨까요?
그것도 아주 뭐 참 좋은 이야기인데 이게 이제 사회 분위기도 있고 이 업무 추진비라는 게 이제 정확하게 어떤 겁니까 이게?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말 그대로 업무 추진을 하다 보면 포항시든 포항시의회 예산이든 정해진 항목대로만 예산을 쓰게 되어 있는데요.
네, 네, 네.
업무 추진비를 통해서 약간의 재량권을 주는 겁니다.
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갑자기 간담회를 하게 되면 식사를 해야 되는데 저 예산 항목이 없으면 밥을 못 먹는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네. 아, 네.
음.
아, 그런 것들을 이제 책임 있는
예, 예, 그래서 업무 추진,
예.
분들에게 좀 약간 이제 여유를 주시는 거군요.
그렇죠. 업무 추진비로 다 같이 이제 간담회 식사를 하고.
법인카드를 통해서. 예.
근데 이게 특활비와 조금 다른 점은 영수증으로 결산을 한다는 점입니다.
예. 아, 그게 다른 거군요.
네.
특활비보다는 좀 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검증을 받는 그 과정이 있는데
예.
네.
그 예, 예.
잠깐만. 그래도 7대 의회가 이렇게 뭐 일식집 이런 이야기도 있지만 그래도 그 어느 의회 때보다는 다양한 목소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음. 그렇죠. 예.
음.
예, 그럼요.
그래서 의회 활동이 굉장히 활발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시민들이 뭐 기초단체장이나 이제 그 교육감에는 이제 관심을 많이 갖는데 시의원 같은 경우는 어떤 일을 하는지 잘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음.
그래서 시민들에게 좀 더 가까이 가는 시의회 의원이 되기 위해서 한마디 좀 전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은 예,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그 박희정 의원님부터 하실까요? 예.
아, 제가 1번이었다고 항상 먼저 시키시네요.
아유, 아니 뭐 저 이나겸 의원부터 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아,
아, 예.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예.
네.
<laughs> 네, 봉사나 스킨십 같은 활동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의회 의원이기 때문에 의회 안에서의
네.
음.
활동을 가장 열심히 하는 것이 우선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 집행부 제대로 견제를 해야 되겠고요. 그 외에도 저희가 뭐 시정질문 같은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정책 개발 활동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이 사회의 요구가 워낙 다양해졌기 때문에 그런 요구들이 의회 안에서 다 토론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귀를 열고 듣고 다니겠습니다.
음, 음.
네.
예, 예, 좋습니다. 예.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지난 4년에 이제 지역구 활동을 하면서 어머님들이 저를 평가한 것이 우째 그래 한결같노, 또
음, 음.
음.
11 땡땡에 전화하지 말고 이나겸이한테 전화해라,
네.
오,
이럴
<laughs>
<laughs> 아, 그 정도였어요.
정도로 평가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한 말씀인데, 그 정도로 주민들과 가까이 했다는 게 아닌가.
예, 예.
음.
예, 주민들과 늘 가까이 하면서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준다면 예, 시민의 의회가 될 것이고 시민들의 의원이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잘 들었습니다. 자, 2018 지방선거를 말한다. 오늘 마지막 시간으로 당선자에게 묻는다 시간을 마련했는데 박희정 의원님, 이나겸 의원님의 말씀 함께 들어봤습니다. 임기 동안 두 의원님 뭐 최선을 다해서 의정 활동하시는 모습 기대를 하겠고요. 또 포항의 지역 발전을 위해서 좀 더 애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laughs>